충북 제천에 있는 그 이 민간 정원이라는 카페예요. 더블룩이라고. 아주 정원이 상당히 이쁘게 이렇게 마련돼 있어요. 야, 이렇게 인간, 사람이 이렇게 가꾸기가 엄청 힘든데 이렇게 돌이나 뭐 이런 그 작품들을 이용해서 정원을 갖고 와서 군데군데서 사람들이 커피도 마시고 담소도 나눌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고요. 음, 민간 굉장히 그 아기자기하면서 이 현대와 그 고대를 아우르듯이 이렇게 해놓은 이 민간 정원 카페입니다. 이게 예, 이렇게 계단 올라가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참 어떻게 이렇게 잘 해놨는가, 진짜 그 희한할 정도로 이렇게 그 위에 올라와 보니까 아, 저렇게 기암 괴석으로 해서 이렇게 뒤에 논 한가운데 이렇게 해놓은 건데 상당히 와보면 참 아기자기하고 아름다워요. 여러분들도 한번 오실 기회 있으면 꼭 한 번씩 들렸다 가보세요. 정말 아름답습니다. 일 층, 이 층으로 되어 있고요. 건물은 현대식이고 이 정원은 이 대한민국 민간정원 일 호로 꼽혔대요. 일 호. 이 자연을 잘 조화롭게 해놔가지고 이렇게 보면 이 버섯들도 이렇게 나고 있고 이 자연적으로 난 겁니다. 이게 인위적인 게 아니라 돌 사이에 버섯도 나고 모과가 난 것 같아요. 이 독버섯 같은데 일단 독버섯도 많이 나고, 오, 모과나무, 모과가 이렇게 다 열렸습니다. 이렇게. 이렇게 괴석도 있고 이 민간 정원이라서 상당히 아름답게 이렇게 꾸며놨어요. 나무들도 이렇게 돌도 있고 이렇게 나무들도 있고, 이게 이제 그 카페 본 건물이고요. 네, 여기는 이렇게 그 군데군데 앉아서 커피도 마실 수 있게 해놨고, 이쪽에는 이 작은 그 냇가가 있어서 연못이 흐르고 있고요. 예, 이렇게 그 밖에서 본 민간 정원의 모습이에요. 정말 그 이렇게 한 사람이 이렇게 하기가 상당히 어려운데 이렇게 싹 갖고 놓-, 놓았다는 게 참 특이하고 또 참 정성이 많이 들어간 그런 카페입니다. 일반 우리가 이런 일반 카페하고는 다르게 상당히 정성이 많이 들어갔어요. 이 주인의 정성이 물씬 풍겨 나오는 그런 카페이고요. 사실 이게 돈이 있어도 이렇게 가꾸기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예. 더 블럭이라고 해서 그 더 블루라는 카페입니다. 이름 인간 전용 카페. 진짜 이렇게 나무도 이렇게 나무 위에서 이렇게 자랄 수 있게 어떻게 이렇게 해놨는지. 카페 더블럭 저기 보이죠? 더블럭. 네, 카페 더블럭이에요. 굉장히 아름답게 돼 있어서 여러분들도 한 번씩 오셔가지고 보시면 군데군데 꽃들도 이렇게 계절마다 이렇게 피어 있고요. 굉장히 하여튼 아름답습니다. 이 꽃길 사이를 지금 제가 이렇게 걷고 있는 거예요. 꽃길 사이로 나무들도 이렇게 무장하고, 정말 와서 보시면 커피 한 잔 가격이 안 아까울 정도로 정말 아름답겠고 정성이 많이 들어간, 예, 카페입니다. 예, 한번 여러분들도 오셔서 한번 드셔보세요. 예. 정말 아름답고 좋은 그런 카페입니다. 저도 여기서 커피 한 잔 먹고 가려고 왔습니다. 야외에 앉아서 커피 한 잔 먹기가 상당히 좋은.